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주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Ha-Im 공포라디오는 최대한 매일 저녁 시간에 업로드될 예정이며 구독은 요구하지 않지만 구걸합니다.
잘못된 양육 방식 모글리 현상 아시나요? 정신병의 일종으로 모글리 신드롬이라고도 불립니다. 이름의 유래는 우리에게도 잘 알려진 소설 정글북의 주인공 모글리에서 유래되었으며 어린아이가 인간의 대우를 받지 못한 상태로 자라나 동물처럼 지내게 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보통 아이들은 부모의 사랑을 받으면서 인간으로서의 삶을 배워나가는 게 정상인데 만약 이렇지 않으면 야생동물처럼 행동하거나 동물을 자기 부모로 따르는 정신 이상을 보이게 됩니다. 실제로도 이런 상황이 발견되며 이 현상을 겪는 아이의 부모는 백 퍼센트 아동학대죄로 처벌을 받습니다. 거의 부모가 방치로 인하여 발생하지만 이야기 등에서는 사고로 인해 부모하고 떨어지거나 부모가 세상을 떠난 뒤 동물에게 키워진다는 설정으로 미화됩니다. 실제 사례 중 정말로 야생에서 동물에 의해 길러진 아이들도 있으며 이 아이들은 치료 과정을 거치는 와중에 질병이나 스트레스로 인해 숨지는 경우가 있고 치료에 성공했다고 해도 오 세 아이 이상의 지능을 가지지 못해서 말을 해도 겨우 서너 마디의 짧은 말을 하는 것이 고작이었습니다. 또한 이렇게 치료됐다고 여겨진 아이들도 이십 대를 넘기지 못하고 요절했습니다. 이러한 실제 사례에 불운한 아이들은 유아기의 인격 형성 과정에서 사회와 접촉하지 못하고 문명화된 교육을 받지 못하면 인간도 짐승과 다를 바 없다는 사실을 알려주었습니다. 사실 동물의 본능을 인간이 의도적으로 받아들일 때의 부작용은 문명화된 사회에 사는 성인이 성공하더라도 장난 아닌 부작용이 생기는데 실제로 그걸 성공한 숀 앨리스 역시 병원 신세에다가 복잡한 인간의 표정 변화가 힘들어지고 식기 사용이 불편해서 맨손으로 식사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일반 사회에서는 이상과 같은 개요가 상식 수준으로 받아들여지지만 학계에서는 논쟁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실제로 이런 사례가 그리 많지 않고 소수의 사례 역시 제대로 관찰된 연구가 드물어서 아직 확실하게 밝혀진 것은 아니다. 우선 동물에게 길러졌고 제시되는 사례들이 대부분 조작이나 신뢰할 수 없는 연구자의 과장이라는 의혹을 강하게 받고 있어서 현재로서는 신뢰할 수 있는 연구 결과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일단 실제 사례 중 정말로 야생에서 동물에 의해 길러졌다 자체가 증명할 수가 없다. 씨씨티비로 동물이 사람 키우는 모습이 다 찍힌 것도 아니고 동물이 제가 정말 쟤 키웠어요 라고 증언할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달리고 움직이며 음식도 먹을 수 있고 살기 위한 행동 정도는 판단할 수 있는 나이에 건강한 어린이와 함께 자라듯이 돌보는 건 가능한데 사람이 키우다가도 옛날에는 수두룩하게 죽었던 연약한 아기 때부터 동물이 키워 자랐을 가능성은 현실적으로는 거의 없다.
아기 때부터 키웠을 가능성보다는 애초 심한 자폐아나 정신지체아를 부모가 키우다 힘들어서 양육을 포기하고 집에서 멀리 떨어진 산에 버렸을 때 잠시 동물과 함께 있었는데 죽기 전에 구조됐을 가능성이 훨씬 크다. 옷을 찢고 이런 것도 촉각에 예민한 자폐아가 흔히 보이는 모습입니다. 동물의 인간 양육이 일정 부분 가능하다고 증명된 것은 야생아이지만 오히려 인간화 교육이 잘 되어 사람 말도 완전히 익히고 사람처럼 살게 된 옥사나 등의 증언 덕분입니다. 결정적인 논쟁은 야생아로 자라서 퇴행적 정신 이상을 겪게 되었다는 아이가 원래 선천적으로 지적장애 혹은 자폐증이었던 것인지 아니면 정상인이 어린 시절 양육을 잘못 받아서 그렇게 된 것인지 판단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이 때문에 실제 사례에서는 학자들 사이에서 의견이 갈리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그리고 아동 학대를 당해 방치되어 있던 아이의 성장 과정은 보통 지나치게 열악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신뢰할 만한 데이터를 얻기가 어렵습니다. 잘 교육받고 자란 성인도 지나친 고문이나 학대, 지나치게 열악한 환경에서는 정신퇴행이나 지능저하, 언어능력 상실 등이 일어나 구조 후에도 정상으로 돌아오기 어려운 경우가 꽤 있는 판국에 연약한 어린이가 열악하고 고통스러운 환경에서 단순히 교육과 언어 습득의 부재로 야생아가 되었다고 단정짓기는 힘듭니다. 지니 등의 예시에선 너무 어릴 때부터 극도의 학대와 폭력이 심했기 때문에 극악한 고통과 스트레스로 정신이 무너져서 그렇게 된 거지 극초 유년기의 언어나 교육을 못 받았기 때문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멀쩡한 성인도 그 정도 극악한 대우 속에 몇 년 이상 오래 있었다면 정신과 언어 등에서 완전히 퇴행하여 평생 복구 불가능해지는 일이 충분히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살아남은 야생아의 경우도 배고프고 추운 극도의 열악한 환경에서 극도의 고통과 스트레스 속에서 정신이 이상해져서 퇴행이 일어난 건지 단순히 유년 시절 황금기에 교육과 언어의 부재로 평생 발달하지 못하게 된 건지 알 수 없습니다. 제대로 연구하려면 멀쩡한 애를 연구자들은 관찰만 하면서 완전히 방치해 놓는 진짜 아동학대나 다름없는 실험을 할 수밖에 없는데 당연히 그 대상이 사람이기 때문에 윤리적 논란을 피해갈 수 없어 불가능합니다. 실제로 심리학자 왓슨은 엘버트라는 아기를 대상으로 유아에게 조건 부여를 하는 실험을 시도한 적이 있다. 엘버트에게 약간의 자극을 주고 두려움을 학습하게 하는 실험이었는데 이것이 직접적으로 위해가 가해지는 것은 아니었지만 아동학대라는 비판을 엄청나게 받았습니다.
이 정도 실험에도 심각한 비판이 따랐는데 진짜 아동학대에 해당하는 이런 사례를 실험으로 증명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앞에서 말했듯 애초에 정상인 아이를 어떻게 가려내느냐는 문제도 있고 실제로 오스만 투르크 시절 모 술탄이 애를 태어나자마자 아무하고도 접촉을 안 시키고 독방에서만 십 년가량을 키우는 실험을 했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판본에 따라서는 예니체리를 만들다 아기 한 명을 꽁친 것이라는 디테일이 붙은 것도 있지만 지어낸 이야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단 이 아이가 어떻게 되었는지에 대한 뒷이야기조차 판본마다 다르다. 첫 돌을 넘기지 못하고 죽었다는 이야기도 있고 열 살까지 살기는 살았는데 아무 말도 못하는 백치 혹은 준 식물인간이 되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오스만 투르크가 아니라 신성 로마 제국이나 독일이라고 나오는 등 정말로 판본마다 결말이 다 다릅니다. 그나마 비슷한 예시라면 카스파 하우저의 경우가 있습니다. 육체적 학대는 없이 살아남는 데는 지장 없는 정도의 음식을 공급받으며 대략 열여섯 살까지 의도적으로 사람과의 접촉 및 언어를 전혀 접하지 못하고 살다 풀려났는데 교육을 받은 후 정상인처럼 말하고 행동할 수 있었습니다. 학습 능력이 좋은 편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쪽 역시 자작극이란 의혹이 있다. 하지만 자작극 의혹이 있는 부분은 주로 카스파 하우저의 죽음 관련된 부분으로 성장 환경에 대해선 대개 진실이라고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유년기 때부터 사람과의 접촉 및 언어를 전혀 접하지 못하고 살다 성인 직전의 나이에 구조되었지만 구조 후 뛰어난 학습 능력으로 빠르게 언어를 완전히 익히고 완전히 인간화가 가능했다 는 부분은 진실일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이 성장 환경 및 학습 능력이 모두 사실이라 해도 사람과의 접촉 및 언어 차단 나이가 정확히 몇 살부터인지는 모르며 대략 두 살가량 이후로 추측되므로 두 살 이전까지 언어를 접한 적 있다면 가능하다는 논리를 펴는 것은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헬렌 켈러 같은 경우도 열아홉 개월에 뇌척수막염으로 인해 시력과 청력을 잃고 언어와 차단되어 살다 예순일곱 살 이후 시작된 교육으로 대학까지 갔기 때문에 일단 두 살 이후 언어와 교육이 차단된 사람은 언어 습득과 교육이 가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 전부터 사람과 완전히 차단되어 자랐으나 살아남아 자랐다는 예시는 아직까지 증명된 바가 전혀 없습니다. 사실 젖먹이에 걷지도 못하는 아기가 사람 없이 생존할 가능성 자체가 극히 낮기 때문에 그나마 생존하여 언어를 익히고 교육이 가능하여 스스로 증언이 가능해 알려진 사례도 대개 최소 이십삼 세 이후로 사람과 차단되어 살다 구조되었습니다. 중국사에서 이런 예가 두 번 있었는데 왕망에 의해 폐위된 전한의 마지막 황제 유자영과 명나라 건문제의 차남으로 아버지가 쫓겨나면서 감금된 주우규가 있습니다. 유자영은 가축도 제대로 분별하지 못할 정도로 지능이 무너졌다는 기록이 있고 주우규도 수십 년 후 석방되었으나 세상 일에 전혀 적응을 하지 못하여 오래지 않아 죽었다고 합니다. 비슷한 사례로 오 세 이전까지 양육을 제대로 받지 못해서 사람들과 상호작용 혹은 다른 사람에 대한 적절한 반응을 시도하려 하지 않거나 아니면 거꾸로 사람들에게 무분별한 애착을 보이게 되는 정신병은 반응성 애착장애란 이름으로 실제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반응성 애착장애라고 해서 짐승 같은 행동을 보이게 되는 것은 결코 아니며 단지 사회성이 부족하게 나타날 뿐이고 그나마 선천적인 자폐증보다는 치료가 훨씬 쉬운 편입니다.